우리의 리더십은 이런 거다 이렇게 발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선택한 단어는 이런 것들이고 그 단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리더십의 정의를 만들어냈다. 자, 혹시 조금 일어나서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다른 분들도 같이 보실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생성하는 능력이다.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아, 월성의 리더십 이렇게 정의를 해주셨습니다. 세 가지의 단어를 선택하셨고요. 자, 자 다음은 우리 수 삼의 리더십을 한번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방향으로 이런 말이 있어요. 특정 방향으로. 자, 그럼 이 특정 방향은 누가 원하는 방향일까요? 특정 방향. 여기서 말하는 특정 방향으로 이끌어 가야 돼요. 어떤 특정 방향? 누가 원하는 특정 방향일까요? 방향, 조직이 원하는 특정 방향? 이거 굉장히 어렵죠, 여러분. 왜냐면 우리가 이제 리더십을 발휘하는 현장에 있다 보면 조직이 원하는 것, 또 내 리, 내가 원하는 거, 리더가 원하는 것, 그 다음에 구성원이 원하는 게 다 같을 수 없잖아요. 맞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는 게 상황 대응 리더십이라는 건데 각각의 특성에 따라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이 변수들을 다 조합해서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맞춤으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하는 상황 대응 리더십을 발휘해 주어야 그 친구들이 좀 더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 이것의 기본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상황 대응 리더십의 원칙은 이겁니다. 첫 번째, 직원은 발달 단계에 따라서 서로 다른 리더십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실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의 궁극적인 목표는 그거잖아요. 일을 잘하게 프로 일잘러로 만들어서 성과도를 높이고 같이 일하고 좀 즐겁게 으쌰으쌰 할 수 있게 만들면 참 좋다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씨이오 과정에 들어가서도 여러분은 리더십니까? 이렇게 물으면 본인이 사장님이면서도 아 글쎄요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도대체 뭐가 이렇게 우리를 리더로서의 어떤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게 만드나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리더는 책임지는 사람이 아니고요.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그러면 리더에게 진짜 필요한 자질이 뭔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자질이 있어서 과연 나한테 있는 건 뭔지, 내가 필요한 건 뭔지, 내가 그동안에 이게 부족했던 건 뭔지 이런 걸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천천히 우리 단어를 유기적으로 움직여서 각각에 맞게 리더십을 발휘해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렵다는 뜻이에요. 우리도 변하기가 어렵고 직원도 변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 두 가지 변수가 가장 변화가 어렵기 때문에.